그런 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한 이천 명이 이제 참여를 했다고 예, 그 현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죠. 동별로 한 백오십 명 정도 왔다는 거죠, 평균 잡으면.
뭐 그렇겠죠.
네.
그러면 한 이천백 명 정도 되는 거니까 도시락도 우리은행 후원이었단 말이에요.
이천백 명. 네. 그쵸.
예. 그러면 그것도 한 삼천만 원 정도.
한 만 원 이상 될 테니까, 단가가.
예, 그래서 뭐, 뭐 사천 잡으면 지금 딱 삼억이에요.
네.
구민체육대회가.
네.
어, 그렇게 되고 지금 그럼 들어간 비용이 뭐냐 라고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우선 도시락은 빼고 이제 티, 티를 이게 뭐, 뭐, 뭐 오만 원짜리로 해도 예, 일억인 거잖아요.
옷 만들어주고. 네. 응. 일억.
근데 오만 원짜리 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 정도,
그렇게 했다간 뒤집어졌을걸요, 아마.
예, 더 비쌌을까요?
<laughs> 그렇게, 아니, 더 쌌겠죠.
예. 그리고 나면 뭔 돈이 들어갈까 어디에?
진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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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는 거, 뭐, 이런 거 들어갔겠죠.
예.
근데 뭐, 행, 행사장 자체는 어쨌든 구-, 구민, 저기, 뭐야, 이주단지 구장했기 때문에 그 돈은 안 들었을 테고.
네네. 예.
그건 행사, 결국 기획사한테 준 돈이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에 일억? 뭐 이거는 지금 이 회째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또 구의원님들께서 행정사무감사나 결산 때 여기에 돈이 이억 육천이 타당한가 한번 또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지금 뭐,
홍보물 제작에 뭐 천오백만 원 들어가고,
예.
그 다음에 네,
행사에 삼천만 원 들어가고, 업무 추진에 천만 원, 구민체육대회 지원에 이억 오백만 원.
네. 그 민간 행사 사업 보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기획사한테 들어간다는 돈인 거죠.
그, 그럴 거예요.
이억 오백만 원을 기획사한테 준다는 얘기죠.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억 육천.
음, 그래서 아마 이제 옷이나 이런 것도 저기에서 맞춰서 공급하는 방식으로 했겠죠.
올해는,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뭐 돈을 동별로 내려보내서 이렇게 했더니만은 동별로 약간 그 다르고 약간, 어, 그러니까는 그게 좀 약간 민원이 들어와서 이번에 아예 그냥 해서,
동별로 뭐 이렇게, 예. 이제 퀄리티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스-, 스타일은 같고 색깔만 다르게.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해서 내려보냈다. 그래서 뭐 만족하시더라라고 하는 거를 문화체육회 과장이 얘기하더라고요.
네네네. 음, 아니 만족할 수도 있어요. 저도 나쁘진 않았어요.
음.
제가 이제 저번 체육대회 때 받았던 밥과 옷과 이거 있는데, 저번 체육대회 때는 약간 집에서만 입어야 할 옷 느낌이었는데 <laughs> 이번 거는 돌아다닐만은 했어요.
어, 어,
예. 저는 사실 뒤에 남이도끼 써진 그 티도 밖에 잘 돌아, 입고 돌아다니긴 하지만.
아. 그러니까 뭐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아, 이게 독립축제 예산이 이억 구천 삼억에서 딱 되는 건데 이게 이억 육천이라 좀 뭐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네.
예.